다가오는 롤 2026 시즌 대격변, 모든 라인의 퀘스트가 생기고 기존 한타식 운영과 다르게 다음 시즌부터 사이드 스플릿 위력이 강화가 됩니다. 우선 기존에 있던 장미꽃과 아타칸은 삭제, 에픽 몬스터의 강화와 잡을수록 좀 더 힘들어지고 강타 데미지가 상승하여 스틸 요소는 정글러들만의 몫으로 남게 되었죠. 포탑 방패는 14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2차, 3차 포탑에도 방패가 3개씩 추가됩니다. 게다가 포탑 방패 파괴 시 들어오는 골드 방식도 바뀌며 오랜 시간 동안 포탑을 파괴하지 않으며 수정이 자라 파괴하기 쉬워집니다. 사이드 스플릿 강화되며 top의 영향력이 증가하였는데 신성한 top의 원거리를 들어온 제약으로 미니언과 원거리 챔피언에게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며 철거 룬은 3타 공격 시 발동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포지션별로 퀘스트가 생기며 완료 시 포상이 지급되는데 top은 텔이 추가되고 만약 텔이 있다면 강화된 텔로 바뀌며 획득 골드와 경험치 증가, 레벨의 상한도가 증가됩니다. 정글은 강타 강화, jungling 골드, 경험치 증가와 정글 내 이속 증가, 미드는 귀환 강화와 신발 업글, 원딜은 추가 골드 획득과 신발이 7번째 슬롯에 고정, 서폿은 핑와 할인과 와드 슬롯이 추가가 됩니다.